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들어왔습니다. 심해 소용돌이가 사실 살짝 버거가지고 삼진을 계속하고 있는데 요 카니발을 한번 놓치니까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먹밥이랑 고양이 닌자만 가지고 일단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안되면 취권 냥코랑 갱단, 카니발까지 다 업해야 될 것 같고, 가장 중요한 건 이 성모인데 언제 뜰지도 모르겠고, 그러니까 일단 도전하고 아니다 싶으면 빤스런하고 다시 한번 재충전해야지. 다시 한번 준비를 해가지고 돌아오도록 하죠. 일단 심해 소용돌이 요 상태로 고고. 좀 가서 막아줘야 되나? 이거 비싼 돈으로 막히기 조금 아깝긴 해요. 아, 이거 너무 빨리 보냈다. 둘이 동시에 죽을 것 같은데? 기가 막혔다. 아니네. 기가 막혔네. 생각보다 빨리 녹는군요. 얘가 이속만 빨라지고 그렇게 스펙이 오른 것 같지 않아요. 확인은 안 해봤는데, 확인을 왜 안 해보냐? 귀찮으니까 안 해보죠. 그쵸? 어쨌든 이게 정 안 깨진다 그러면 이제 세세하게 스펙 분석 들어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어떻게 되지 않을까라는 아니란 생각이 아직 있어요. 저번에도 꽤나 버텼으니까 이게 좀, 이 속도 빠른 고기가 있고 그러면은 빨리빨리 앞에 미리미리 막아줘가지고 어떻게 되지 않을까, 혹시 이런 마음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 없이 가고 있어요. 야, 방금 저 스냥이퍼 현은 또 왜 이러냐. 스냥이퍼 아주 오졌고 타이밍 딱 좋았죠 아주. 이게 한 방 때려줘야 되는데, 오케이, 싹 죽었고 때리고 갔으니까 괜찮아. 할 일을 다 했다. 생각보다 밀리진 않는데 딜도 못하고 있죠 전혀. 얘 빨리 죽이고 잔챙이 오기 전에 빨리 밀어붙여가지고 딜을 해줘야 되는데, 좀 생각하고 많이 다른데 딜러가 부족한가? 지금 고기가 문제가 아니라? 아, 이걸 늦었네요. 지금 딜하고 있잖아. 좀 꽤나 때리고 있죠? 이게 커야 돼요 지금. 근데 큰가? 약간 부족한 느낌? 얘는 어떡하지? 모트가 있어야죠. 모트 준비 안 됐는데? 그럼 어떡하죠?
발키리로 막을 수가 있나? 일단 발키리로 얘네들 때려잡고 돈이 좀 들어오면은 좀 부족한 애들이라도 붙여가지고 돈을 벌어야지 어떻게. 그쵸? 오케이. 일단 돈은 벌렸고 발키리 한번 히트백 됐지만 스냥이퍼가, 아, 이거 밀리는데? 모트가 필요한데? 모트로 두 방 때려야 되는데 얘? 화력이 부족하네요? 돈도 없네 이제? 좀 아껴 써서 어떻게 될 것 같지가 않은데? 지금 그나마 제일 화력이 센 태권도 냥코로 단일 딜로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고 있는데, 아, 이게 화력이 부족하네. 정모 삼진 가야겠다. 조금 세질 거야 아마. 아, 그리고 요 댄서도 삼진 가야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. 화력 때문에 안 된다. 일단 저건 잡았는데, 야, 다 죽잖아. 아, 오졌고 뭐 순간적으로 멍해지네요 대략. 아, 저걸 제가 맞으면 안 되지 그나마. 아, 잡몹 잡는 데는 역시 무트? 잡몹 잡는 데 무트. 아, 이거 투불소가 아니죠. 에일리언 얘 잡는데 상당히 상당히 괴롭네요. 상당히 괴로운데? 이거 무트 살려야 된다. 야, 밀고 들어가지 마. 살려야 돼. 오케이. 야, 들어가지 마. 들어간 거 같죠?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? 안 들어갔네. 일단 지리긴 했는데 공격을 못하면 소용이 없잖아. 지금 뭐 공격 못하는 분위기인데? 네, 공격을 못했어요. 아, 너무 억울하다. 한 번만 더 해보자. 사실 뭐가 억울한진 모르겠지만 그냥 억울한 느낌이 들었어. 주관적으로. 아무런 근거 없이. 쏘고 막아주고 그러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? 저 앞에까지 나가서 영접을 해야 되나? 뭐 영접하지 뭐. 까이꺼. 어차피 밀리면서 딜하는 거라 합시다.
그리고 저 앞에 있을 때는 폭주족 달리면서 딜하고, 이렇게 빠른 애들 있잖아. 그 외에는 아이고야, 폭주족 못 때렸어. 돈 낭비 오졌고. 아, 얘가 무트가 절대 못 때리는 이런 환경이라 신기하게 무트는 절대 못 때려요. 타이밍이. 야옹마를. 잔챙이나 잡아라 그럼. 저 앞에 있는 애들도 때려줘야죠. 좀 큰 놈으로 때려줘야 되나? 이런 양산 딜러로 때려줘야 되나? 잘 모르겠네. 일단 밀리는 건 좋지 않으니까 그냥 끝까지 돈으로 막읍시다. 투뿔소 때문에 결국은 밀리게, 투뿔소가 아닌데 자꾸 투뿔소라고 부르지? 결국은 밀릴 수밖에 없다는 걸 확인을 했기 때문에 최대한 안 밀릴 수 있도록 해보죠. 안 될 것 같긴 한데. 돈을 벌 때가 되지 않았나? 얘네 왜 안 죽지? 일단 벌었어요. 제가 생각한 스타일은 아니었지만. 닌자가 때려잡았죠? 일단 둘이 있으니까 그 사이에 애가 죽을 것 같진 않고 잘 요 라인 유지하면서 요거는 뽑고 싶지 않고요. 빨려 들어갈 테니까 괜히. 요 라인 잘 유지하면서 무트 같은 거 뽑아가지고 한 번에 보내주고, 무트 없네. 이제 나가야겠다. 빨려 들어갈 것 같진 않죠? 다른 애들이 있으니까. 빨리 잡아줘야지 그럼. 그래도 많이 밀렸네. 아까 밀고 들어가서 딜한 게 뭐 그렇게 엄청나진 않을 거라고요. 다음 무트는 잡몹 잡는 데 쓰고 뛰어 들어가서 몇 방 딜하는 건데, 그럼 도대체 얼마나 오래 싸워야 될까요? 얘네를 빨리 죽이면은 딜할 수 있는 타이밍이 조금 더 늘어나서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고. 저 지옥 같군요. 얘는 왜 못 죽여? 파동이라도 빵빵 터지면 뒤에 있는 애가 좀 같이 맞아서 좋을 것 같은데 짧은가? 뒤에 있는 애 같이 안 맞나? 겁나 안 죽네? 지금 무트 쓰고 싶진 않은데. 어떡하죠? 역시 안 되는 거겠죠, 그냥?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. 묻고 더블로 가는 게 아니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안 되는 거지 뭐.
얘 또 달려가고 이걸로 몇 방 때리는 건데 지금 히트 pack 한 번도 못 시켰어요. Heat pack이 3번일 거란, 3일 거란 말이죠, 아마도. 그쵸? 얘네들을 빨리 죽여. 아, 토뿔소 두 마리 타이밍 맞췄어야 되는데 토뿔소래 자꾸. 이제 빨려 들어갔고 한 방 맞아주고. 아, 느려졌다. 느려지는 거 개꿀이네. 느려지는 건 진짜 개꿀이었어요. 빨려 들어가서 죽을 뻔했는데. 열심히 막으면 뭔가 되나? 아이고야, 죽었다. 안 되네. 딜이 부족하다. 이거 고기가 문제가 아니라 원래는 요 아미고가 있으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확실히 깨달았어. 딜이 부족해, 딜이. 요거 다 필요해. 딜러들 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. 한마디로 한참 걸린다. 또 존버 모드로 다 진화할 때까지, 다 삼진할 때까지 존버 모드 들어가야겠네요. 아, 빡세네. 엄청 빡세네요. 엄청. 조금 빡센 정도가 아니라. 자, 이렇게 해서 심해의 소용돌이 2차 시도도 실패하고 다음에 다 진화해서 21% 깠네. 다음에 다 진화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